아, 제발 녹화본 괜찮은 것 좀 하나 건지자. 녹화본 건지자. 얘였던 것 같은데, 그렇지.
억을 쳤다.
어, 어글 튄 게 아니야, 잠깐만.
난리도 아닌데.
아, 또 나야, 또 나야. 나 진짜 짜증. 아니, 나 너 너무 싫다. 왜 나만 걸려?
왠지, 왜냐면 점수가 제일 낮아서 그래.
어이가 없네.
진짜 어떻게 계속 걸리냐?
나 지금 하, 진짜 하기 싫다.
좀 이따 더 걸, 또 걸리면 너무 꿀잼인데?
그럼 나 그냥 나갈 거예요.
아, 기도해.
사사게 가지 뭐.
기도해, 빨리.
아, 현기가 달달하게 먹었네.
그렇죠? 아, 그 역병.
또 나였어.
오.
또 나였어. 나였다고.
빨리 수학자 잡아 붙이게. 오케이, 자동으로 붙었고. 왠지 또 님일 것 같아서 빨리 죽여줬어. 이거 내가 막게. 어딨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르콜라스를 땡겨. 왜 이걸로 아르콜라스 잡을 생각 안 해?
아직 이천오백이 되지 못한.
잠깐! 이건 내가 전열 때문에 할 수가 없어.
이러면 붙이다 마는 거지.
다음 차단 제가 할게요. 다음 차단 제가 할게요.
어.
이렇게 아프다고?
이렇게 아파. 아, 그냥 잡아 이거 씨. <laughs> 나 방금 힐러 절로 쑥 빠지는 거 보고서. 네?
아, 보창에서 빼냈어. 아,
아, 저 연결돼 있어도 안 되는 거임?
개킹. 아니, 내가 저 안에 들어가서, 보창 안에 들어가서 때려야 되는데.
아, 메커니즘을 몰랐어.
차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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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단.
오! 복이 팔이 짧아서 그래.
포기할 뻔했네. 나 죽어요.
힐러가 살릴 거야.
안 살리니까 문제지.
왜 안 살린지를 고민을 해야지.
나 지금 이 정도면 지금 딜, 어? 나 걸린 거 치고는 지금 선방했어요. 지금 비슷비슷하잖아.
전미풍 확인.
딱 되네. 바로 역전한다. 어이가 없, 전미풍 이러고 있네. <laughs> 나 진짜.
전미풍 범미풍 아주 그냥.
아, 브론 진짜.
아유 브론 나이스.
아, 나이스인 거야? <laughs> X자를 했어. <laughs> 내가 했어. <laughs>
어 풍어 나 이거 전열 안 피하는 것 같아.
오, 힐러가 전략을 바꿨어. 힐러가 전략을 바꿨어. 전율 때 망할 것 같으니까 방패를 켰어. <laughs> 아까는 아르콜라스 잡을 때 켰나? 그랬거든요. 그 앞에 물이었나?
어떤 거요?
그거 잡을 때 켰는데 저 방패를.
정패?
방 아니 그 저거 오브젝트 방패.
아, 나 쿨 없,
삼십 초만 있다가 가고 싶다. 칼부 쿨인데.
나 쿨 없다.
아이씨, 말을 미리 했어야지.
그냥 가.
그럼 가야지 어떡해.
나 전열 터지고 들어가야겠네.
두 마리 땡.
최대한 이쪽에서 이쪽에서 먹고 가자. 이쪽에서.
아 전열 제발.
방금 전 거에서 다들 배운 거야. <laughs> 어떻게 무빙을 하고. 여러분들 냄새, 냄새 치고 있는 거 맞을 거라고 믿습니다.
네, 치고 있습니다.
미치 방금 주반 쓴 거야?
음.
Defensive.
주반에 격제까지 썼는데.
근데 그렇게 아프다고? 해감도 없어야겠다.
Defensive.
고토 오 초, 삼 초, 일 초, 시전. 어, 가스 먼저. 비피엠 왜 이래?
얼바?
아, 얼방. 오케이. 기축 동시에 빠짐. 아니야, 하나가 상계님 본다. 끊어, 여기서 끊어. 오케이, 됐어. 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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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킬 써, 스킬 써, 스킬 써, 스킬 써.
빨리 빼줘, 빨리 빼줘, 빨리 빼줘.
빨리 스킬 써. 너 스킬 쓸 거잖아. 왜 안 써? 됐다. 왜 이렇게 늦게 쓰냐?
Defensive.
어, 딜을 되게 사이좋게 나눠 드시네요.
천무리가 생각보다 숫자가 없었어.
아니 그리고 지금 냄드 전도.
그러니까 램드 천무리 땡길 때 몇 마리 없었잖아.
Defensive.
아 맞네. 어.
어, 개 아파.
Defensive.
이제 잡자. 이제 잡자. 이거 전사가 열어줘요 이번 거 붕어, 부엉이.
Defensive.
음.
풍미전.
이쪽 이쪽 이쪽. 풍미전 이래 영 점 일 케이 가지고.
<laughs> 아이, 어쩔 어쩔 수 없지.
아니, 풍운이 원래 전사 이기는 건 당연한 거 아님?
아 당연한 정도예요?
신님이
비슷하게 비비는 게 이상한 거임.
어 맞다, 부엉이 있었다. 아직 살아있네.
비슷하게 비비는 거 자체가 지금 굴욕인 건데.
그렇다고 합니다. 난 몰라.
범미풍이네, 범미풍 지금.
백 점 백 점 차이면 뭐
아 백 점 차이면 그럴만해. 어.
음.
Interrupt.
빨리 와.
전혀 굴욕적이지 않아. 백 점 차이면.
연발 얼음. 생존기들 돌려요.
차단 못 해요. 붙여줘. 아이 끝났네.
나 이, 나 이감 걸려서. 아우 씨. 너 그래도 죽은 거다. 어, 나한테 너 원망하지 마.
Interrupt. Interrupt.
오케이 됐다.
왜?
오케이 투물.
저걸 없어도 되는데.
뭔 소린가 했네.
전사만.
어 전사만. 아 법사도. <laughs>
<laughs> 아, 법사도.
음?
X 볼게요.
에이, 경화인데.
폭군인데.
아, 경화란다. 어, 경화도 아닌데. 오케이, 그렇지.
왜?
한 방에 안, 안 죽을나 했어.
그래서 보청을 쓰면 안 됐었는데 안 잡힐까봐 보청 썼더니.
저, 저
짜잔 어.
왼발 얼음 또 옴. 상계님 희축. 네. 마법사 어그로 잡는 걸 그냥 포기야. 아, 맞다. 탕개님 이거 오기 직전에 저 석주가 이십이 단 팟을 모아서 갔거든요. 오근딜 팟이.
아, 보청 이상한 데 꽂았어. 보청 왜 저기 또 꽂았어?
오근딜, 오근딜 팟이었어.
어.
어 어 죽었어.
뭐 맞은 거임?
냉창 맞음. 보청 이상한 데 꽂은 거 당황해가지고 냉창 냉창 맞음. 당황.
이거 녹화 중인 거 알죠, 뼈님?
개빡치네.
아, 덕분에 날개 달달하게 먹었습니다.
이천 이 이 이천삼백 풍운도 안 맞는 냉창을 이천오백 전사가 맞는다?
아, 여기서
이제부터 이천삼백에게 발언권이 있었지?
아, 냉창 맞는 사람한테도 발언권이 없었던 것 같은데.
아, 냉창은 맞을 수 있습니다.
<laughs>
아, 진짜.
풍원인데 이천삼백이다? 이거는 발언권이 없지.
음 키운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laughs>
음, 음, 미스터 씨는
아, 진짜
<laughs>
키우지 한 달 만에 이천육백을 가던데? 풍원으로.
전 아직 학생이라는 점.
몰랐을걸, 뼈님?
아, 몰랐나?
어.
아, 오케이. 그럼 그럴 수도 있지.
풍은 정신 못 차리고 공부 안 하고 게임하는 거임.
아 쉣. 할 거 다 하고 하는 중.
할 거 다 하는 게 어딨어, 수험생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엥 아파.
제가 열게요. 뼈님 갑자기 말을 잃었어.
왜?
<laughs> 왜
말
학생이 약간, 약간 이런
왜 왜?
안 잃었는데.
느낌인데 지금?
어?
<coughs> 아니, 학생이든 뭐든 나랑 뭔 상관이야. 관심 없는데.
아,
관심이 없다니.
난 충격이었는데. 뭐? 이러고.
관심 없어. 학생이든 뭐든 뭔 상관이야.
어 어그로.
어, 나 어디까지 가?
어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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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그로.
어그로 몰라.
이거 뒤에 거 짤 하나도 안 봐? 아, 또 보창 이상한 데 박았어.
짤볼 여러 개 없음. 네, 전사님 그거 먹고 오세요. 먹고 빨리 오세요.
뭔 소리야, 다 먹었는데.
아, 창 먹었어? 오케이. 그 역삼 그것 좀 해줘요. 풍운이.
됐어.
아직 구 초 남았어 이거. 비벼 비벼 비벼.
Interrupt.
오케이 오케이. 풍운 절로 왜 뛰어감?
구슬 하나 먹으려고?
아하. 이거 창 폭군에 보통 어떻게 써요? 어퍼 어퍼 쓰세요? 오.
삼, 삼렘 사렘 쓰겠지?
아, 이nem 안 쓰고?
이넴 블러드로 잡잖아.
오케이.
어포 쓰라면서 보축 줘가지고 어포가 하나도 안 들어갔어.
내 거 아님.
아, 기자 소리지?
나 안 줘도 되는데.
음.
키리안으로 지우면 되는데.
아, 맞다. 그거 된다 그랬지. 아, 나 죽어? 아, 피칠 갖고 같이 써야 돼 이거? 안돼. 오케이.
아, 왜 또 나야?
웬...
야, 나 왜 이상한 것만 맨날 다 걸리지? 모르겠어.
누가 들어왔지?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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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씨, 고항수까지 올렸어. 박원님 hi.
아, 누구지? 쌍디르, 쌍디, 박원님?
박원님, 박원님. 음. 아, 아, 나 잘못 찍었잖아.
용사증표 찍은 거 봐.
아, 그냥 특화 올라가니까. 아,
오케이, 상도.
아 이거 경로해지가 없네.
Defensive. Kill ads.
보레 차이거 보고 이제 뺍니다.
Breath incoming.
짤만 바로 이동하게.
Watch your step.
다 옴닉이 뭔 소리야?
응?
박원님 옴닉이 뭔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목소리가 끊긴다는 소리야.
아,
기계음처럼.
디코 끊긴다고.
Defensive.
어 방금 그 뭐야 클테님 말이 약간 끊겼어.
Kill ads.
제가 끌어모을게요. 석공도 마비됨?
아, 했는데.
음, 그러게.
응박이.
Breath incoming.
저거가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하지? 악퇴로 되나?
잠깐 잠깐 수, 순간 순간적으로 판다스틱 할게요. 아니다.
어, 죽였고.
전명 썼어.
Watch your step.
어우씨.
Defensive.
오, 척수님 들어왔네?
케인이 죽겠는데?
에?
Kill ads.
난 힐러님 믿어. 이번 거 어떡하지? 내 뒤에 있는 마법사를
어, 냄드 밀어. 뭔 소리야.
어, 어 꼬셔왔어. 차단을 했다고.
Breath incoming.
출발.
전사가 먹고 올라오세요.
너무 아프다.
어, 오늘 나 척수님 들어오셨네? 오호.
누가 들어왔다고요?
아, 전에 지난 시즌에 같이 좀 하던 사제분 계심.
음.
그 클테님이 의아해하는 멤버에 속한다고 볼 수 있죠.
오케이.
여기서 써?
어, 이거 여기 쓸 건데? 한 번에 들어가서.
내가 쓰라고?
어, 갈게요.
오케이.
Watch your step. Watch your step.
있었는데요? 없었습니다. 야, 영수준으로 딜 넣었어, 상계님.
와, 뭐야?
저거 패치워크 병사는 매직 안 되죠?
했어요.
다 되네.
내가 한창 힐러님들 친추하고 다닐 때가 있었거든요.
음? 언제요?
그 뭐냐 어둠 땅 초기에. 어. 왜냐면은 같이 갈 사람이 없고 하니까.
음.
그래가지고 이제 저분도 알게 돼. 그 지금 탕개님이 신기해하는 그 친추된 사람들 대부분이 그때 친추가 된 사람들이죠. 보통. 아, 탕개님이란다. 클테님 죄송해요. 아, 탕개님께 큰 신뢰를. 아니, 당연히 기분이 나쁘셨을 수 있지.
오케이.
<laughs> 방금 뭐야? 전사가 피조물 막아줬어.
Watch your step.
그렇다고 어그로를 뺏어가시면 안 됩니다. 속오돈. 아우, 아니, 속오돈 땡기지 말자.
당겼어.
오, 살았어, 살았어. 누가 땡긴 거야?
아, 미친.
뛰어오셈.
내 딜. 이 악 물고 딜하고 있었는데 차이가 영 점 삼 케이밖에 안 난다.
신기는 왜 맞출 것처럼 해놓고 자기가 맞냐?
신기님 얘기지. 돼?
에, 여기. 아.
야, 이거 속오돈 전혀 잘못된 타이밍 우리 조금 안 맞으면은 망하는 거잖아. 기도하면서 해야 되잖아. 야, 한 번. 이거 웃긴 게 파열에는 끊기는데 전율에는 안 끊겨.
전율은 안 끊기.
어. 웃긴 놈들이야 하여튼. 뭐야 뭐야 뭐야. 오.
Dispel.
물보라.
오, 오, 뭐야. 저기 했어. 저 수직군만 잡아봐요.
나 날아가는 중. 뭐뭐나
드리블 중. 드리블 중. 나 살려줘. 이거 도발 좀 해줘. 도발 좀 해줘. 도발 좀 해줘. 도발 좀 해줘. 아, 죽을 뻔했네.
야, 선열 개 아프다. <laughs> 경하고 나발이고, 아, 경화란다. 폭군이고 나발이고 개 아프다 진짜. 이거 시간 되나? 아,
십사 분이면 되죠?
돼, 돼. 시간 돼.
시간은 돼요? 우리 지금 사고가 두 번 난 거지 그러면.
네, 충분해, 지금.
아닌가? 한 번 난 건가?
안 났어.
한 번 맞지. 아까, 아까 난 거. 그거는.
전멸이 사고지 이건 사고 난 것도 아니야.
오케이. 퐁퐁퐁퐁.
이 맞다.
보축 줬어. 응.
왜 시칼 하나 안 맞추냐?
상계님이셨는데 내가 볼 때는 마룬이었을 듯.
아, 단계 아닌데 산 게 아니었는데?
아니야? 맞았었어.
팽이였던 것 같은데?
아, 둘 다 진똑이었어. <laughs> 오케이.
아, 둘 다 나왔다고?
오케이.
<coughs>
어, 뭐야, 내가 한,
아, 그거 일 초 더 때린다고 딜 안 올라가.
아니, 내가, 내가, 내가 맞은 거예요, 그냥. 내가 때린 게 아니었고.
아니, 가까, 그러니까 가까이 있는 이유가 그거잖아. 나 뭐 이상한 디버프 달렸네.
한번, 뭐, 땡겨가죠.
아, 맞다. 이번 주는 미리 가도 되지. 오. 불만 아니면 창도 하나?
원하시는 대로.
어, 몰라.
그나저나 용점 남는 걸로 뭐 하지?
가죽 사놔요, 가죽.
가죽? 오케이.
즐기고 견고한 생각이죠.
어. 아, 창 하나 쓰자. 어, 법사님이 창 던지고 불. 고고.
Run out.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됐어. 와씨. <laughs> 냄드억을 칠까봐 냄드억을 바로 잡았는데 딴 게 어글이 쳤어. 영 썼어요 여기서. 두 번 봐, 괜찮아.
어차피 두 번 봐야 돼.
어. 저 바로 끌어내린다고 금방 잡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잘못하면 내가 뒤져.
Run out.
이거 왜 맨날 나한테 던져?
Watch your feet.
갈고리 와서 오셈. 어.
Watch your feet. Watch your feet. Watch your feet.
바닥 뭐야 씨.
어, 바닥, 어.
어, 바닥 있어. 됐다.
아, 바닥.
바닥이 안 보였어.
그,
그거 한 시간 충분하잖아.
왜 이렇게 충분하지?
오오오오.
아, 이거 타고 갈 때는 데미지 안 들어요.
아니 그 왜 재수없게 도착해서 터지는 거.
아,
그것 때문에 창 두 개 다 던져버리고 가죠.
저- 제가 두 개 다 처음에
어. 네.
던질게요.
네.
나 주반 있어 안 줘도 돼 그런 거.
오케이.
저 왼쪽으로 돌아요.
Watch your step.
난 빠짐. 힐 지원해야지. 오.
아, 이거 때문에 할 수가 없네.
힐러님 쿨무적.
못 줘.
Run away.
어?
Run away. Watch your step.
오케이. 망치 나오고. 아, 사고 안 났으면 이상도 됐겠다. 그건 아닌가?
제,
그러려면 훨씬 더 물었어야 돼.
제 급수만 안 맞았다면.
Watch your step.
그러면은 누군가는 맞아야 되는 최애 흡수라면 풍운이 맞았던 게 맞는 것 같은데.
힐러가 맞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
아, 그럼 탱이 죽잖아.
무적으로 풀면, 무적으로 풀면 되잖아.
아, 뭐야,
Run away.
아이고.
없었어? 어, 다 나와요. 뭐야? 어우씨, 잠깐 비었는데.
Watch your step.
망치 던질게요.
음, 주반이 이십 초. 아, 이게 문제네.
Watch your step.
이제 못해.
고생하셨습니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